안녕하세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제가 한번 바느질로 산리오 캐릭터즈 만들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일단 이 박스부터 언박싱 해볼 차례인데요. 아, 제가 중요한 거를 아직 말씀 안 해주셨네요. 제가 <coughs> 오늘 할 프로젝트는 이거를 일단 언박싱을 먼저 한 다음 이게 1편, 제가 이거 있는 거 다 할 때까지 한 4편, 5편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이건 일단 1편이니까 언박싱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박스를 일단 제가 박스를 뜯을 텐데 여기 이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 뜯어줄게요. 대충 잘 뜯었다고 합시다. 자, 한번 열어보도록 하는데, 으아. 으아, 테이프가 잘 안 떼지네요. 오늘 특별히 목소리 공개를 하는 거라 가지고 <coughs> 제가 최대한 괜찮은 목소리를 준비해봤는데 어때요? 사실 이게 제 원래 목소리예요. 진짜로. 자, 드디어 열었어요. 뿅, 안에는 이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두 개 손, 두 개의 손, 이거는 산리오 캐릭터즈 만들기 보관함 같아요. <coughs> 이렇게 도항이랑 일단 안에 들어있는 건 다 뺐어요. 앵글 밖으로 일단 이 뽁뽁이가 있는 것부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 보세요. 엄청 귀여워요. 보관함 같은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둘게요. 자, 이거는 무엇이냐? 아, 도안 같아요.
<coughs> 자, 여기 이렇게 설명서 같은 것도 있는데 꼼꼼하게 읽어줄게요. 이런 것도 저희가 다 조립해야 하는 건가 봐요. 일단 두고 여기 박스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처음 목소리 공개 영상을 만든 거라서 살짝 어색해도 좀 이해해주세요. 제가 아직 <coughs> 살짝 어린 나이에 9살이다 보니까 제가 앵글 밖으로 잘 나가도 좀 이해해주세요. 아시겠죠? 아차. 9살 정도면 나이가 어린 거긴 하잖아요, 그쵸? 으악, 왜 이렇게 안 되지? 그쵸. 생각보다 잘 안 뜯어지네요. 테이프가 엄청 단단하게 붙었어요. 그쵸. 으악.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안에 있는 것도 <coughs> 제가 감기다 보니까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. <coughs> 그래도 이해해 주실 수 있죠? 안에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. 옆에 둘게요. 실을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여기에 이렇게 실을 두는 건가 봐요. 여기 제가 실을 꽂아주도록 할게요. 다 빼고 대충 요렇게 꽂아주도록 할게요. 한 개 실 자리가 없네요. 이런 데다가 넣는 건가? <laughs> 근데 제가 뭐 딱히 갈색은 필요하지 않아서 갈색은 그냥 여기 두도록 할게요.
중요한 요런 것들. 요런 걸 여기 두는 건가 봐요. 신기한 장치네요. 솜도 있어요. <coughs> 옆에 있었던 요 봉지도 잠깐 주변이 시끄러워도 좀 이해해주세요. 오다가 엄마 아빠가 와서 영상이 잠깐 끊기고 제가 자리를 비울 수도 있겠지만 그만 보지 마시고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제발 부탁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폼폼푸린인 것 같고 마멜, 그 다음 여기 쿠로미, 여긴 시나모롤. <coughs> 시나모롤이 제일 많아요. 여긴 시나모롤인 것 같고 마멜, 이거는 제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고무끈이랑 여기 키링 이런 것도 많네요. 설명서까지 다 봤어요. 아, 제가 일단 끝날 때까지 좀 엉망진창이어서 죄송해요. 그래도 꼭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조회수랑 좋아요, 구독 많이 달리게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. 사랑해요, 여러분. 그리고 제가 영상 할 때는 여러분들을 젤라라고 부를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면 모두 안녕.